안녕하세요, 한차이나입니다. 플랫폼 소개 두 번째 시간으로 요즘 무서운 기세로 성장세를 지속하는 콰이쇼우입니다. 2011년 당시 기프쇼라는 앱으로 첫 등장을 알린 콰이는 숏클립 플랫폼으로 전환하기로 하고 2014년경 콰이라는 이름의 앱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앱 이름 변경 이후 승승장구하던 콰이는 2015년 6월 하루에 260억 건의 동영상이 업로드되는 등 수많은 중국인들의 창작 욕구를 자극했으며 앱스토어 상위 30위 및 총 사용자 수 1억 명을 돌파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2016년 3월경 사용자 수 3억 명이 돌파하여 2018년에 들어서 전세계 사용자 수 7억 명이 넘는 세계 최대 숏클립 플랫폼으로 성장했죠. 국내에서는 콰이가 연예인들 덕분에 비디오와 필터, 음성을 덮어씌워서 만드는 더빙 앱으로 알려져 있죠. 근데 국내 더빙 앱 이미지와는 다르게 중국 내에서는 다양한 연령층의 사용자들이 인스타처럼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앱으로 각광을 받고 있죠. 그만큼 대중적인 앱인 콰이는 사실상 대부분의 중국 10에서 30대들이 콰이를 즐기고 있으며 영상을 보고 직접 콰이를 통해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가 제한된 중국에서는 7억 명이 넘는 인구가 인터넷 쇼트클립 시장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있으니 그 수혜자가 바로 콰이와 틱톡이라고 볼 수 있겠죠. 콰이 자체에서도 틱톡처럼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틱톡보다는 더 단순한 숏클립 비디오로 촬영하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틱톡처럼 상황에 맞는 음악과 화려한 효과가 다소 좀 적은 편이어가지고 좀 덜 오그라든다 라는 평가가 있으며 틱톡보다는 귀엽고 이쁘게 만드는 것에 집중하는 편입니다. 통계를 보니 이용자들은 매일 8.3회 정도 앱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에 콰이쇼우 관련 소식을 접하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콰이쇼우가 유짠과 제휴를 하면서 샤홍수처럼 판매 방송이 가능하다는 점과 타오바오 연맹의 통계 수치에 따르면 여러 플랫폼에서 판매 활동을 하고 있는 top 52 왕홍 리스트 중 40% 이상의 왕홍이 콰이쇼우라는 플랫폼에서 유입됐다는 사실을 말이죠. 최근 판매 방송 전자상거래가 판매 시장의 주류가 된 만큼 일반적인 컨텐츠에서 출발한 크리에이터들도 판매 방송으로의 전환을 대대적으로 하고 있다는 소리죠. 흔히 한국에서도 많이 알려진 쇼트클립 플랫폼인 도우인, 틱톡은 중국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지만 인지도 덕인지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판매로 바로 직결되지 않는 반면에 판매 방송이 가능해진 콰이쇼우에서 높은 판매율을 보여준다는 점이 최근 이슈 중 하나겠네요. 왕홍이 패션 트렌드를 이끈다면 유짠 마케팅 역시 왕홍과 더불어 주목해야 될 마케팅입니다. 콰이쇼우가 인기 있는 이유도 플랫폼 연계로 실질적 판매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겠죠. 메이저급 판매 왕홍의 판매량을 기대하려면 위안화 몇십만 내지는 몇백만에 달하는 비용이 들기 때문에 왕홍 섭외에 있어서 업체들의 관심사는 비용이겠죠. 일반 중소기업에게 가장 알맞는 왕홍을 선별하려면 단순 팔로워만 많은 왕홍보다 업종에 알맞는 왕홍을 선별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왕홍도 영향력과 활동에 따라 탑급 왕홍과 그냥 왕홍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기업의 상황과 기업이 홍보하고자 하는 제품의 카테고리에 맞는 왕홍 선별이 필요합니다. 팔로워와 제품을 타겟으로 하는 소비자군과 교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적당한 홍보 및 판매 비용에 적용되려면 타겟과 소비층에 맞아야겠죠. 이제 막 뜨기 시작한 콰이쇼우 왕홍을 업종에 맞게 섭외해 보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가 될 것 같네요. 아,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언제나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한차이나였습니다.